sbs Plus.
안녕하세요, 정식입니다. 어, 저는 <clears throat> 일단 나이는 구십이 년생 서른 살이고요. 제가 빠른 년생이라서 친구들은 서른한 살인데 그리고 하는 직업은 그 에너지 공기업에서 사무직으로 어. 일하고 있습니다. 하는 일은 이제 계약, 현재는 계약 업무 담당하고 있고요. 특별히 장기 같은 건 없는데 조금 남들보다 성실하게 산 건 있는 것 같아요. 책임감 있게. 그래서 그 대학교 다니면서 저희가 총 여덟 학기가 있잖아요. 근데 사 점 오 만점 네 번 받았고요. 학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와.
그리고 또 그런데 공부만 하는 대학 생활은 또 너무 루즈하니까 계속 대활동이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대활동 한 삼십 개 정도, 봉사활동 천 시간. 저는 이제 그쪽으로 좀 스트레스가 해소가 됐던 것 같아요. 그걸 하면서 또 공부하는 스트레스 쌓인 것도 그렇게 풀고 그런 거에서 있어서는 좀 열심히, 열심히 산 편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왜 이렇게 많아? 와. 공부하는 걸 좋아해. 공부하는 걸 좋아해. 이게 우리 건 아니야.
어, 지금 시흥시에 이거 아 이거는 그냥 음, 어필입니다. 시흥시에
뭐 땅 있어요? 여기도 집이 있어요?
집.
아파트 하나 있어서
몸만 와.
네.
이런.
준비는 다 되어 있습니다.
어, 몸만 가도 되나요?
네.
아니 서른 살에 아파트가 있어.
서른에 아파트는 끝났다.
아, 바로 결혼만 하면 되네.
그 장만하신 집이 많이 올랐나요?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아,
질문! 대출 얼마 받았어요? 몇 프로?
지금 집값에 대출 남아 있는 게 삼십 퍼센트?
없는 거네.
많이 갚았네.
네, 많이 갚았습니다.
많이 갚았네. 거의 내 집이네. 잘 들어요. 거의 내 집이에요.
예. 아, 예, 예, 예. 빚이 없는 거죠.
영수입니다. 영수. 영수. 뭐 제 나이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팔십이 년생입니다. 팔십이 년생이면 한국 나이로 이제 사십 세, 마흔, 마흔 살입니다.
사십 세.
그리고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어, 글로벌 기업 감사, 기업 인증 요 기관에서 자동차 부분의 프로덕트 매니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구 년, 거의 십 년 정도 영국에서 칼리지부터 해가지고 학사, 석사 졸업까지 마친 상태고요.
다들 이번에는 다 공부를 잘하신 분들만 나왔어.
그러니까요.
신체적으로도 건강하고요. 마인, 마인드도 건강하고 정신도 건강하고 감히 말씀드리자면 남자 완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멋있다.
그러니까 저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더 쑥 주거나 흔히 말하는 츤데레, 조용조용하게 섹시하게 츤데레 짓을 하면 여자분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누가 싫어할까요? 이런 조용한 섹시한 츤데레?
조용한 섹시한 츤데레?
처음 듣는 얘기.
미치겠다, 야.
와.
질문해도 되나요? 마음에 드시는 이성분 몇 분 정도 추려볼 수 있을까요?
한 두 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영어 잘하실 것 같은데 혹시 영어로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는지.
지금 오후니까. 예. 아, good afternoon, ladies, ladies, and gentlemen. Okay. Uh, such a lovely day. I'm right here to find someone who I will marry with. And then I wish I could find someone in here, maybe uh, one of you guys. And I hope, hopefully, you guys also find someone good one.
Yeah.
Yeah.
Thank you.
So let's enjoy this moment.
Yeah.
Time is really, really special here. Are you guys ready for this?
Sure. Sure.
Okay. Let's bring it on then. Okay. Enjoy your time.
섹시하다.
아, 고급지다 발음이.
섹시해, 섹시해.
영국식 영어가 되게 섹시해요.
섹시해.
그쵸, 맞아요.
네. Water, 커피,
딱딱 끊어지니까.
음.
어, have a coffee. 이, 이, 이 섹시한 게 있어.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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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